1절로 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방에 있어가지고.
누가복음 3장 1절로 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릴 테니까 들으셔도 됩니다. 누가복음 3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디베료 가이사가 위에 있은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제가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한없이 연약하고 이 부족한 종을 이곳까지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이 기도원에, 이 실로암 기도원에 필요한 말씀이 되어서 여기서 우리 주 예수님의 복음의 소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외쳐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듣는 자들이 구원의 역사가 또 듣는 자들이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늘 아래서 참다운 삶을, 새 삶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제가 오면서 하나님 <laughs> 여기 사막이다 광야다 싶어가지고 내가 뭐 말씀 생각하다가 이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나는데 여기 보면은 디베료 가이사가 위에 있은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 이런 역사적인 증거를 쭉 하면서 실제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그때에 우리 잘 아는 대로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약 한 400년 동안 선지자도 없고 지금처럼 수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지도자들이 있었겠지만은 잠잠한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가 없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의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는 겁니다. 임하시는데 요한은 하나님 앞에 먼저 예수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지요. 보내심을 받은 자인데 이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먹는 것도 메뚜기하고 설청을 먹고 그 당시에 사가랴가 제사장 반열에 있던 사람인데 이도 당연히 제사장의 교육을 받아가지고 성전에서 일해야 될 사람인데 이름도 사가랴 요한 그 집안에 내력하고 관계없는 이름을 지었어요. 이름도 세례 요한이라 이렇게 가지고 자기 집안에 돌림자 쓰는 거 이런 쓰는 이름도 아니고 특이하게 하나님 앞에 받은 이름이지요. 요한이라 썼을 때 그 아버지가 이 말이 막혀있다가 요한이라 썼을 때 입이 열렸으니까 그리고 요한이라 이렇게 했는데 그런 아이가 성전에서 성전의 예법을 배우지 않고 그냥 빈들에 가지고 혼자서 기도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니까 그가 갑자기 성령의 감동이 돼가지고 빈들에서, 여기 보면 빈들에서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빈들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 다 아는 대로 사실 오면서 지금 다 빈들이잖아요. 빈들인데 이런 곳이긴 한데 의미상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의 마음에 진리라고는 아예 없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아예 없고 이런 사람의 마음이 사실상 빈들입니다. 광야 같은 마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마음에다 외치는데 실질적으로 당시에는 광야에서 외쳤지요. 실질적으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회개하라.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 예루살렘에 가지고 선지자들하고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 이 말하면은 안 먹혀들 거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겁니다. 광야에서 외치니까 그 소리를 듣는 사람들이 서민층부터 듣기 시작합니다. 서민층부터 듣기 시작해가지고 서민들이 와가지고 세례받고 회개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그 자꾸 사람들이 모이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여러분 뭐 잘 아는 대로 작은 교회가 갑자기 부흥이 되면은 이단 소리를 들어요. 이단 소리를 듣게 되는데 여기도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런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빈들에서 소리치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모이니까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이 뭐하는 짓인가 싶어가지고 와가지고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들여다보면서 도대체 이게 진짜 메시아가 왔을까? 온갖 의구심을 가지고 이제 들여다보면서 하면서 그를 자꾸 배척을 하지요. 시험을 하고 배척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정직하게 하려고 하면 항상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일어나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러나 하나님의 정직한 진리의 말씀은 외쳐져야 되는 겁니다. 외쳐져야 되는 건데 기존 우리 이 마음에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외치면 안 들어가요. 세례 요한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한테 이 말하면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빈들에 가지고 새로 개척을 하는 거죠. 개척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3절 그 뒤에 보면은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4절 5절에 보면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예수님 받을 수 있는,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실 수 있도록 마음을 자꾸 이렇게 갖고 가야 되는 겁니다. 마음을 갖고 가야 되는 건 잘 안 되는 거죠. 그런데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골짜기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협곡이잖아요. 협곡 깊이 패이는 곳인데 이것을 우리가 사람의 심령으로 말을 보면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마음의 밭이 나오죠. 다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땅을 얘기하는데 이 골짜기는 사람의 심령 깊은 곳에 가면은 흉터가 있어요. 상처가 있어요. 모든 사람들마다 믿는 사람이든지 안 믿는 사람이든지 그 사람들 마음속 깊은 데 가면은 사람들하고 살아가다가 상처를 가지고 깊은 협곡처럼 아주 깊은 골짜기가 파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메워져야 돼요. 예수님 오실 준비가 되려면 우리가 그 마음의 상처를 자꾸 치유가 돼야 되는 겁니다. 치유가 돼야만이 예수님 오시거든요. 오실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산마다 작은 산이 낮아지고, 산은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문제로 봅니다. 항상 문제로 보고 교만을 또 얘기하기도 해요. 여기 보면은 산은 산마다 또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교만도, 그 다음에 우리가 모든 문제도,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도 평탄해져야 되고, 또 교만도 하나님 오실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오실 수 있는데 내 교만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내가 제일 잘났으니까. 이런 것들이 낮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굽은 것이 휘 꺾어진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휘어진 걸 얘기를 하는 건데, 요즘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치판에 가보면은, 그리고 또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교계 안에도 일어나는데 쫙 펴진 게 이게 잣대잖아요. 진리 캐논인데 이걸 갖다 휘어보는 겁니다. 이걸 갖다 휘어버리면은 지금 우리 한번 봐보세요. 한국의 법이 힘 있는 사람 쪽에 휘잖아요. 자꾸 힘 있는 사람 쪽으로 휘 꺾어버리니까 쫙 펴진 것도 자기 쪽으로 꺾으면 자기한테 유리해지는 거죠. 이런 일들이 정치판에, 교회 안에도 심지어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대형 교회 목회자 힘 있는 목사님들이 자기 쪽에 유리한 쪽으로 다 휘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자꾸 펴져야 되는 거, 곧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험한 길이 평탄해진다 그러는데 이 험한 거는 사람의 심령이 험하면 어떠나요? 옆에 가지고 말 한마디 걸면 시비 걸라고 덤빈 사람 있잖아요. 옆에 가지고 말 좋게 말해도 이미 이 사람은 마음이 삐뚤어져 가지고 상처가 나가지고 험한 상태에서 말 잘못하면 시비 걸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길이, 이런 심령들이 좀 골고루 좀 평탄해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이 오실 수 있도록 길이 펴져야 되는 겁니다. 이럴 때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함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실로암 이 실로암 헬스 건강원 여기서 그런 일은 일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가 상처난 사람들 오면 그들이 보듬어가지고 그 상처를 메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그 상처 메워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교만한 사람 오면 여기 와가지고 겸손해가지고 빗자루 들고 청소하고 좀 이렇게 낮아지는 문제가 여기 와가지고 해결이 척척 되어지는 일들. 그 다음에는 세상에서 힘 있다고 큰소리 뻥뻥 치고 지인들 유리하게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여기 와가지고 주님의 진리 안에서 좀 곧아지고 진리 안에서 곧아지고 그 다음에는 험한 사람, 사건, 사고, 범죄자들 이런 사람들이 잘못 말하면 시비 걸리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마음이 평탄해져가지고 잠잠해지는 이런 역사가 여기서 일어나고 그때 하나님의 구원함이 여기서 일어날 겁니다.
아멘.
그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세례요한에게 물로 세례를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례를 받고 십자가 밑에서 세례를 받고 이러면 그들이 죽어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모여들 것이고요. 여기서 생각지도 않은 이 실로암 기도원을 중심에서 새로운 도시가 하나 형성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